예, 여기 그 두들개 고추밭입니다. 지금 오늘도 한 지금 다섯 시 돼 가는데 그 약 준비하고 약치고 합니다. 오늘 고추는 뭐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. 여기는 초반에 한번 심을 때도 거름이 독해갖고 좀 말라 죽고, 심고 나서도 줄기가 좀 꼬꾸래지고, 뭐 지금 상황은 또 이렇게 줄기 끝부분이 새로 난 잎하고 이런 데 보면은 좀 노래지고 잎이 쪼글쪼글해지고 좀 마르고, 이 알아보니까 초기에 칼라병 그런 건 좀 사, 오 년부터 이래 좀 왔는데 원래는 조금 작년부터는 많이 심합니다. 아버지 칠십 년도에 이 땅 사갖고 한 오십 년 동안 진짜 시도 안 하고 매년 이래서 연작했으니까 좀 뭐 대단하십니다. 그런데 하여튼 뭐 끝부분이 조금 말라가고, 알아보니까 여 농협 경제사업장 가갖고 이래 한번 알아보니까 이게 지금 증상은 복합성 바이러스입니다. 예, 복합성 바이러스. 하여튼 뭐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. 고추가 아주 없는 건 아니고 뭐 있는데 이렇게 끝부분 이렇게 이파리가 좀 노래지면서 이렇게 쪼글쪼글해지고 이래야 됩니다. 작년에도 보니까 이래 되면 고추가 나중에는 자라지고 청양고추 자라지고 달리는 것도 양도 적고 그렇습니다. 예, 이제 약칠 준비하고 약치기 시작합니다.
자, 거기 말이야. 우리한테도 고라치고 또 챙겨치고 고라치 만드니까.
일곱 말 남았습니다. 일곱 말.
몇 마리 있어?
예, 이제 고추에 약 치고 있는데 청양도 이렇게 익어갑니다. 여기 뒷밭입니다. 예, 청양도 이렇게 익어갑니다.
노래 보고 그 줄 있는 대로 따라가면 안 걸리지.